네, 안녕하십니까. 비스타입니다. 12월 31일 2012년 갭장 오픈해서 옌통화들 달러 엔과 유로 엔의 trading opportunity를 잠깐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달러 엔 주봉이고요. 주봉에서 지금 현재 보는 것처럼 하락에서의 지금 조정장으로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자리에서 한 번에 아베의 거품이 한번 좀 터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많이 상승하고 parabolic 현상으로 굉장히 지금 많이 가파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전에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주봉이 A, B, C로 지금 현재 간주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게 바로 큰 A. 그렇다면 이 A 높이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게 되면 지금 현재 우리가 금요일날 찍었던 자리가 그 A장의 127짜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한 번의 추세가 완전히 long-term으로 바뀐 건 아니지만 그렇게 short-term으로 하나의 매도를 한번 좀 쳐볼 수 있고, 그러고 난 후에 다시 상승장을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지금 현재의 추세는 올라가는 추세를 갖다가 지금 역추세로 거래하기 때문에 손절과 모든 것들 관리가 굉장히 매끄럽게 타이트하게 잘 하셔야지, 이런 장에서 역추세 거래는 항상 조심해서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일단 이 자리에서 지금 달러 엔 같은 경우에 지금 아직까지는 의미 있는 그런 저점을 만들지 못했지만 이 지수, 이 127이라는 자리가 주는 86.50이죠. 이 부근에서부터의 어떤 하락이 시작이 되고, 그러고 나서 새로운 아직 저점은 깨지 못했지만 그래도 지금 여기에서의 큰 의미를 보여서 이런 하나의 조정장에서 지금 현재 이 지지인 85.93 이 자리를 조금 더 깨서 다시 한번 좀 더 하락을 더 할 수 있을 거라 지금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유로 엔이 지금 현재 있는 자리가 주봉에서 200선을 지금 터치를 했고요. 200선이 터치를 했던 이 자리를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114.76 자리죠. 이 자리에서 일단 우리가 전에 강한 지지가 형성됐었던 걸 볼 수 있고요. 그 자리가 또한 몇 번에 걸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줬던 role reversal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의 어떤 하나의 조정장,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싸움. 지금 200선과 지금 55선이 올라오기 때문에 적어도 이 55선이 이렇게 올라와주는 그런 자리들이 결국은 나중에 중요한 지지가 되겠지만, 일단 여기에서의 한 번의 하락장을 거래를 한번 할 수 있을 거라 지금 보는데요. 역추세에서 지금 30분 봉 보게 되면은 일단은 마지막에 있었던 저점이 일단 지지는 형성됐지만 지금 이 하락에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이런 형태의 움직임에서 현재 하락 깃발형 가능성이 높은 그런 형태의 조정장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이 이렇게 빠지게 버리게 되면은 113.40이 빠지게 되면은 충분하게 역추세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으로 보이고요. 처음에 먼저는 이 랠리에 대한 조정장이겠죠. 그래서 데이번호 보게 되면은 마지막에 있었던 이 자리들이 일단은 한 번은 리스펙이 되겠죠. 전에 있었던 고점들이요. 그러면 111.35, 장이 하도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차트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일단은 지금 생각하는 자체는 여기에서의 하나의 지지, 거기에 대한 되돌림, 또 한 번의 추세 전환, 이런 식으로 거래를 충분하게 역추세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나올 것 같아서 달러엔과 유로엔 한번 좀 분석 한번 보내봅니다. 좋은 거래들 하시고요. 손절들 잘 하시고 앞으로 내년 초에 2013년 초에 어차피 수익 매수를 좋은 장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하나의 역추세 거래를 한번 좀 내는 거니까 역추세 거래를 항상 손절 같은 거 조심해서 관리하시면서, 그러나 충분하게 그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쳐도 하나의 조정장을 거래는 충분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